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둘째 주 오병이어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한 주간 진행된 은혜로운 교구 소식입니다. 삼 교구 광명성전에서는 오이카페와 교회 앞에서 사랑 나눔 바자회 행사를 삼 주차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증받은 물품과 풍성한 먹거리로 지역 주민과 소통했습니다. 광명성전의 전도와 부흥을 위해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사교구는 한 주간 지역별로 특새하며 믿음으로 나갔습니다. 일 지역은 지난 주일 전도 초청 행사를 통해 태신자, 장결자를 환영하고 한 주간 노방전도했습니다. 이 지역은 재능 기부 수업으로 가죽공예, 비즈공예로 관계전도하며 전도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칠 교구는 이십삼 년도 충성된 일꾼을 세우기 위한 특별 새벽 기도했습니다. 일 지역은 예쁜 국화꽃으로 노방전도하고 목자 모임에서 기도시상, 전도시상하며 목자들의 헌신을 선물로 격려했습니다. 이 교구는 담임 목사님의 가르침대로 삼 일 금식 기도하며 마귀를 이기고 영적 승리를 위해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성령 충만받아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 되길 소망합니다. 일 교구 일 지역은 지난 토요일 장결자, 태신자를 초청해 가정 축복기도회를 진행했습니다. 찬양과 기도, 말씀, 가족 포토타임, 레크레이션, 식사교제하며 은혜를 나눴습니다. 김병복 이현미 집사 자녀 돌 감사 예배와 김주희 집사 사업장 감사 예배를 드리고 한 주간 특새하며 믿음으로 나갔습니다. 십일 교구는 지난 오일 토요일 남성 모임을 통해 대교구장님의 축복 기도와 족구대회, 행복한 식탁 교제하며 연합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 주간 사명 감당을 위한 특별 새벽 기도하며 믿음으로 나갔습니다. 십삼 교구도 한 주간 특새하며 임원 선출과 목영추 행사, 수능 보는 자녀를 중보했습니다. 밤에는 김춘근 목사님의 인도로 마가의 다락방 기도회를 진행하여 성령 충만과 회개, 영과 육의 치유를 놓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교회 소식입니다. 교육부의 모든 부서 교사들은 한 주간 새벽을 깨워 교사 사명을 잘 감당할 지혜와 능력을 구하고 각 부서 아이들을 위해 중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 세대가 부흥하고 성장하는 오병이어 교회 되길 소망합니다. 지난 한 주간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들은 몽골을 방문하여 몽골 기독교 총연합선교회 선교지를 탐방했습니다.
오병이어 교회가 세운 게르 성전의 부흥 소식과 현지 사역자들의 복음의 열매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담임 목사님은 십자가의 길 저자 특별 세미나를 통해 기도하라, 기도시켜라 라는 주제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올바른 기도 방법을 소개하고 기도훈련집 교재를 전달했습니다. 기독축구단 헌터스 에프씨 정기 모임에 참석해 선수들을 말씀으로 격려하고 벨트와 선수용 가방을 전달했습니다. 몽골 교회의 자립을 돕고자 사랑의 소보내기 운동에 동참하여 소 열 마리를 후원 전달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교를 감당하는 오병이어 교회와 몽기총 되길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담대히 복음을 전하는 복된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